놀이터 엄마 왔어요. 한동안은 한 15년, 13년 엄마 여기 우리 아파트 43평 두산 2부 아파트 우리 급하게 팔았잖아. 여러 가지 이유로. 한동안 엄마 여기 와서 아파트 보고 되게 힘들었어. 왜 힘들었냐면 우리 세 딸들 잘 키우려고 방 하나씩 주려고 43평 두산 2부 아파트 들어갔잖아. 그런데 여러 가지 이유로 그 아파트 팔고 굉장히 허름한 집에서 우리 살았지? 다 너희들도 어리고 다 공부도 해야 되고 해갖고 한동안은 아파트를 보면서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엄마가 꿈을 꾼 적도 있었어. <laughs> 이제는 글쎄 그냥 오늘을 느끼려고 해. 이제 10월이 또 다 가네. 2022년도 또 다 가고 있어. 지선아, 지영아, 지혜야, 지혜야, 지영아, 지선아, <laughs> 근혜, 시소. 이제 다 어른이 됐지? 엄마는 이제 익어가고 있는 거야. 이렇게 늙는 게 아니고 익어가고 있어. 많은 생각을 이제 조금씩 좀 접으려고 생각하니까 좀 자꾸 눈물이 나와. 사랑해. 사랑한다는 말 엄마가 많이 안 한 것 같아서 사랑해. 많이 많이 사랑해. 우리 딸 3명. 사랑한다. 또 올해가 가고 있어. 가을이 익어간다. 이쁜 내 딸들. 지영아, 지혜야, 지선아, 지선아, 지영아, 지혜야, 지혜야, 지선아. 사랑해. 많이 사랑해.
시소, 니네 어렸을 때 타던 거 생각나. 그네도 생각나. 우리 딸은 셋인데 <laughs> 그네는 둘, 시소는 우리가 넷이 탔었어. 사랑해. 사랑해. 가을 하늘도 너무 예쁘다.